샷.
아이씨.
홀들이 이렇게 어려워.
드라이브가.
어, 괜찮을 것 같아.
거리가 안 나와서 괜찮을 것 같아.
거리. 오, 똑바로.
샷.
이야. 거리는 짧아도 똑바로.
아, 괜찮은데?
샷.
오, 좋아. 짧네.
짧아?
위험해?
야야야야. 어, 안 들어갔어.
오우.
아유, 씨.
아, 뭔가 이상했어.
야야야, 너 넘어갔다.
어, 올라갔어, 올라갔어.
아우.
올라.
어유, 올라갔네.
딱 나가지고. 샷.
아, 좀 밀렸나요?
어우, 저 주차한데 광고차도 보이네.
나쁘지 않아. 오. 오.
오. 광고주? 어때?
또 약해.
약해?
센 거 아니야?
아, 땡겼어. 또.
아이씨, 또 들어갈 거.
이 새끼 또 아는데 들어가는 거 아니야 또?
땡겼다니까.
아까도 아씨 뽑아냈는데도 됐어. Good shot.
또 5m?
가자.
넘어가야 돼.
Good shot.
좋은데 짧어.
얘는 잘 맞은데 짧어.
아, 잘 맞아.
거기는 바꿔야 돼.
아,
봐봐, 나는 핀 넘기잖아.
왼쪽, 왼쪽 기대 안 해.
오.
오.
내리막.
네, 많이 가.
아, 거기 타면 안 돼.
어, 엄청나네.
양파.
예. 못 넣으면 양파야? 약하잖아.
안 약한데.
저 정도는 다 넣어.
그게 이거 거리가 몇 개야?
그래, 요즘 김
어, 좋아.
잘 났겠지?
돌 맞고 나올 것 같아.
아니야, 그냥
그냥이네. 어.
Good shot.
잘 맞아.
뒷땅 났어.
이거 많이 봤네.
위험하다. 요거 아리까리 살까요?
어, 맞고, 아우, 살았어.
아우. 어우, 깜짝이야. Good shot.
밀렸어.
샷, 올라가면 돼.
같이 떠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싸브를 52도나 52도나, 씨. 인데.
오.
이건 뭐죠?
오!
Good shot. 들어가나요? 불을 왜 들어와?
뭐야, 왜 보여준 거야?
불을 왜 들어와?
나도 꺾이는 줄 알았네.
인데프 특징이
기다려야지.
어디? 또 약해.
짧어?
또 약해.
짧어?
금도 못 밟아.
지금 내가 샌드위치가 나오면 다 먹었어. 너희다!
오, 너무 밀렸다.
아, 잠깐 내렸나요?
맞고, 벽 맞고.
잠깐 내렸나요? 했네.
내려왔어.
아. 잠깐 내렸나요?
가잖아.
이건 뒤졌어.
아!
드로우도 안 걸리고. 샷. 먼저 차.
또 짧아? 아, 반장하겠다.
깊게 맞았어.
이 벽걸이를 못 쳐가지고.
잘못 맞았잖아. 잘못 맞았잖아.
아, 나 짧게 맞았다. 아, 너무 밑으로 들어왔어. 아,
에헤이. 밀려버렸어.
셌어. 근데 이런 걸 놓더라고, 이 자식이.
11m잖아. 아, 약하다.
어우, 들어갈 뻔했어.
아, 그래 방향 딱 좋았는데.
<laughs> 야.
나이스 파.
아, 약하다, 약하다, 약하다.
들어간다, 들어간다.
아, 나 방향 좋았는데.
쇼.
더블.
Good shot.
그래, 좀만 더 가. two on 가자.
250. 250.
300밖에 안 돼? Good shot, 이것도. 점프. 야, 여긴 two on 거리네. 200.
Good shot.
오, 좋아.
요게
여기 한 170 남겠다. 170.
160.
아마 옆에 있을 거야.
어, 뭐야. 아.
Good shot.
에이, 오, 잘 갔네?
어, 잘 맞았어. 안 돼.
야, 더 가면 안 돼, 더 가면 안 돼, 더 가면 안 돼.
오.
오! 나 떴어.
뒷발은 안 탔어.
많이 안 떴어.
페어웨이.
Good shot. 잘 맞았어.
좀 밀렸는데.
잘 맞았어, 잘 맞았어.
올라만 갔다, 올라만 갔어.
어?
올라만 갔어.
아이, 커다, 커.
뭐야, 오늘 어프로치가 세다. 어, 이러면 버디.
아니, 그건 벌써 탔겠지.
에이, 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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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
어.
오, 야, 저거 안 맞았으면 그냥.
오!
오!
아.
됐어, 그지?
안 나오네. 그 정도 구찌야. 오, 잘 왔다.
페어웨이.
검긴 넣었어.
맞네. 오비네.
오! 어떻게 된 거야? 나갔어?
뭐야, 전화 왔다.
야, 씨. 광고 낚시는데 왜 전화 왔다 그래? 뒤졌네. 야, 너가. 아유. 이렇게 쳤어야 하는데.
순상이 오비 아니었어?
야. 쳤어, 나 그래서.
아, 쳤다고?
좋은데? 좀 짧아. Good shot 좀 해야겠어.
오, 좋아.
자동?
세.
어, 푸셔.
Nice.
한 번만 치면 돼.
다 갔어.
들어갔어.
뻔했어, 뻔했어.
오, 들어갔어.
야, 씨.
아, 오버디.
경기한.
아, 또 안 들어갔어.
오, 몰라, 몰라, 몰라.
Nice par.
한번 더, 뭐,